제가 보내드릴 이야기는 어릴 때 전래동화 책에서 읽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에 읽었을 때도 정말 무서웠는데 21살이 된 후에 다시 봐도 꽤나 오싹하군요. 그럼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에서 서북쪽으로 샛길을 따라 1km 정도 걸어 들어가면 20여 가구가 모여 사는 조그마한 마을이 있다. 이것은 예로부터 도깨비촌 탑삭골이라고 불렸다. 옛날에 어떤 젊은이가 이 탑삭골 능선을 따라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공릉 장터에서 산 물건을 잔뜩 지게 짊어지고 그렇게 걷다 보니까 귀가 시간이 늦어져 버렸던 것이다. 아휴, 어느새 날이 저물었네. 어서 서둘러야겠다. 젊은이는 투덜거리며 이 탑삭골의 능선까지 걸어왔다. 눈앞에 펼쳐진 울창한 숲속이 밤이 되자 더욱 거무죽죽하게 보여서 밤의 흥취를 흠뻑 머금고 있는 듯 했다. 숲에 들어가기 전 젊은이는 탑삭골에 대해 마을 노인들에게 들었던 그 이야기가 떠올랐다. 마을 노인들이 어렸을 때부터
어휴, 난 달걀 도깨비를 봤다네. 직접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뜨고 봤는걸. 어휴, 소름 끼쳐 그거.
그러며 그 내력을 이야기해주던 것들이 생각나 왠지 등골이 오싹해졌다. 기분 나쁘리만치 시커먼 숲속은 조용했다. 벌레들 우는 소리마저 괴괴하여 적막만이 감돌 뿐이다. 아휴, 저놈의 곳을 어떻게 간담. 어서 빨리 가야 할 텐데 말이야. 젊은이는 혼자 중얼거리며 터덜터덜 걸었다. 어쩐 일인지 이상하게도 걸음걸이가 빨라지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다. 음산한 숲 주위에 바람이 휘몰다 멈추고 스르르 다시 불어 나뭇잎들이 건드렸다. 에이, 빌어먹을! 젊은이의 머릿속에는 달걀 도깨비를 만나면 그에 홀려 밤새도록 고생하다가 진흙탕 속에 빠져 죽어버렸다는 전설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다. 숲은 더욱 시커멓게 어둠 속으로 젖어들었고 바람은 차츰 거세지기 시작했다.
여기저기서 갈림나무들이 함성을 터뜨리며 가지를 흔들어댄다. 젊은이의 무서움과 공포심은 갈수록 심해져 갔다. 시간은 자꾸 지나가는데도 걸음은 황소처럼 느리기만 한 것 같다. 음산하게 가라앉은 주위가 점점 그의 몸을 조여오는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젊은이는 뛰었다. 무거운 지게를 자꾸 추스리면서 쉬어갈 엄두도 내지 못하고 헐레벌떡 뛰었다. 목이 바짝바짝 탔다. 땀방울이 옷에 배어 후줄근하다. 이상하다. 다른 때는 이 탑삭골을 아무리 지나다녀도 오늘처럼 이렇게 걸음이 느린 적이 없을 뿐더러 별로 무서웠던 기억도 없는데 이게 웬일일까? 아, 진짜 요괴라도 나타내는 그런 기미인가? 의구심은 자꾸 젊은이를 괴롭혀왔다. 바람이 불었다. 자라처럼 목을 움츠리고 살그머니 나무 위를 쳐다보고 앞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금방이라도 어디선가 귀신들의 괴성이 들려올 것만 같았다. 바로 그때 젊은이는 시선을 못 박은 채 꼼짝할 수가 없었다. 젊은이가 얼굴을 돌린 저만치서 웬 사람들이 개나리 보찜을 등에 지고 천천히 걸어 이쪽으로 걸어오고 있는 것이다. 새하얀 옷을 입었는데 둘 다 허리가 꼬부라진 것이 노인들처럼 보였다. 먼 발치라 분별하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젊은이는 눈을 비비고 그들을 주시했다. 그런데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 동안 왠지 머리끝이 쭈뼛쭈뼛 선다. 이때는 탑삭골 능선을 거의 벗어날 무렵이다. 들어가면 죽는다는 숲에서도 거의 벗어난 셈이었다. 긴장감이 풀려서인지 등에 땀이 쭉 흘러내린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훤히 뚫린 들판이 있고 인가가 보일 것이다. 이 늦은 밤에 보찜을 진 노인들을 만났다는 게 한편으론 의아스럽기도 했다. 하지만 일단 사람을 만났다는 반가운 마음이 걸음을 재촉해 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었다. 앞쪽에서 걸어오던 두 늙은이가 옆길로 새더니 탑삭골 숲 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게 아닌가.
아니, 저 노인네들은 겁도 없나? 저리 가면 도깨비가 나타나서 사람을 홀린다는데 말이야.
젊은이는 꼬부랑 두 늙은이를 무턱대고 불렀다. 자신도 모르게 고함을 치고 말았다.
여보시오! 그 길은 도깨비가 나오는 길입니다. 빨리 나오세요!
그 목소리는 비명처럼 숲속을 길게 울려 퍼져나갔다.
허허, 이보시오. 그 길은 도깨비가 나오는 길이랍니다. 걸로 가면 죽는다니깐요.
몇 번이나 소리를 질렀는지 모른다. 잠시 후 두 노인은 젊은이의 목소리를 들었는지 다시 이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다. 가까이 오는 두 사람 옷차림을 보니 한 사람은 할머니였다.
아니, 어디로 가시려고 그 길로 들어가셨습니까?
그들을 살렸다는 만족감에 반갑게 물어볼 참이었다. 바로 그때였다. 젊은이보다 걸음이 빠른 두 늙은이. 그 두 늙은이는 서로를 마주보며 차츰 가까이 오는 것이다. 근데 이 어찌된 일인지 젊은이가 입을 열려고 우물거리는 그 순간 하얀 옷을 입은 늙은이들은 어느 사이에 젊은이 곁을 지나쳐 쭉 뒤쪽으로 걸어가 버리는 것이다. 바람을 타고 가는지 그 빠르기가 비호마 같았다. 발걸음 소리도 들리지가 않는다.
이보시오.
그들에게 돌아선 젊은이는 저만치 걸어가는 노인들을 불러 세웠고 그때 그들은 똑같이 멈춰 선다. 그리곤 이쪽을 돌아봤다. 그 찰나 젊은이의 목에서 비명이 터져나온다. 그리고는 기절초풍하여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버렸다. 하얀 삼베옷에 하얀 머리털, 하얀 얼굴. 쓱 돌아다보는 그 얼굴은 깎아지르는 듯한 절벽뿐이었다. 눈, 코, 입이라곤 애시당초부터 타고나지 않았는지 전혀 그 형태조차 없는 달걀 모양이 젊은이를 비웃듯 숲속으로 사라져버린다. 들어가면 죽어나온다는 그 숲속으로 하얀 안개가 사라지듯 그렇게 슬그머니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인다. 젊은이는 혼비백산 어떻게 그쪽을 빠져나왔는지 모르겠다. 집에 돌아와 쌀이장문을 박찼을 땐 지게 위에 잔뜩 얹었던 짐들은 온데간데없이 사라져 있었다. 젊은이는 넋을 잃고 말았다. 얼굴 없는 달걀 모양을 발견해서가 아니다. 하얀 베옷 차림으로 숲속을 향해 들어가는 두 늙은 영감과 마누라의 눈에 띄었을 때부터 젊은이의 혼은 이미 홀려버렸던 것이다. 다음날부터 시름시름 앓기 시작한 그 젊은이는 그달을 넘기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저 세상으로 떠나버리고 말았다.